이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오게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없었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에 있는 자는 가지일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너에게 나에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나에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음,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은 어, 삼십삼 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오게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그런데 음, 이 누가복음에서는 이걸 굉장히 압축해서 말씀을 했는데요. 여기서 어디에서 이 문맥을 찾아볼 수 있냐면 우리가 같은 내용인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어, 예수님께서 마지막 그 잔을 마시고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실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예, 예수님이 이 누가복음에는 기록이 안 되어 있으나마는 마태복음에 보면은 목자가 어, 목자를 칠 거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친다는 거죠. 그러면 양의 떼가 다 흩어지리라. 이 말씀을 인용해서 음, 오늘 밤에 너희가 나, 나를 다 버릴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했습니다. 마태복음의 이십육 장에 그 말을 듣고 나서 이제 베드로가 이십사, 삼십삼 절에 내가 죽어도 어, 죽는 데까지 가까이 가겠습니다. 따라, 가, 따라가겠습니다. 죽는 데까지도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베드로가 오늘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랬더니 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삼십사 절에 베드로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라고 예언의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 오늘 닭이라고 했는데요. 닭은 그 원어로 보면 수탉입니다. 수탉, 예, 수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그냥 닭이라는데 원래, 원래 말에는 예, 수탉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 제가 안 떠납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참 좋은, 좋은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붙어 있는 것은 정말 우리의 힘에만 달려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어, 달려 붙어 있으려고 하더라도 어, 우리 어제 지난번 말씀에 뭐랬죠? 사탄이 밀가부르듯이 너를 체질하듯이 너를 요구한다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사탄의 공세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예, 우리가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뭐 하신다 그랬죠? 위에서 기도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내가 너를 위해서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해 하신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참 우리의 힘으로만이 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붙여준 사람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는다고 예수님은 약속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때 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삼십오 절에 그래서 예수님이 친히 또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 부족한 것이 있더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 말씀은 음, 누가복음 앞에서 나왔죠. 구 장하고 십 장에 나옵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 열두 명의 제자를 보내죠. 예, 그때 뭐라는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라 그랬죠. 예, 그러니까 지팡이나 배낭, 양식 이런 거 가져가지 말라 그랬어요. 또 칠십 인의 제자를 보낼 때 누가복음 십 장 삼 절 사 절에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가지고 가라 했어요? 가지지 말, 가지고 가지 말라 그러셨어요? 가지고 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어, 삼십육 절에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또 살지어다라고 하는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모순되는 것 같아요. 앞에서는 가지고 가지 말라 그랬고 뒤에서는 전대나 배낭 신발을 가지고 가라고 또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것은 이 앞에 예수님이 열두 제자 칠십 제자를 보낼 때 구 장, 누가복음 구 장과 십 장에는 예, 일종의 평화로운 상태입니다. 이때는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사람들이 많이 받아들였고, 그래서 예수님 제자를 보냈을 때 많은 유대인들이 집을 열고 그 제자들의 말씀을 많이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 호의를 베푸는 사람들의 집에 들어가서 거기서 계속 말씀을 전하는 거죠. 거기를 센터로 삼아서. 예, 그렇기 때문에 뭐가 많이 갖고 갈 필요가 있습니까? 돈이 필요가 없죠. 그 집에서 양식을 주, 주는 것을 먹고 그 집에서 자고 이러면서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무슨 뭐 배낭이나 양식 이런 것이 필요가 없었을 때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이 잡히셔서 어, 적으로 또 범법자로 잡혀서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고 이제 제자들도 쫓기게 되는 그러한 이제 험한 시대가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어, 이제는 너희들이 스스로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예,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삼십육 절에 이제는 그랬는데 이 원문을 보면 그러나라는 말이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는 그냥 이제는 그랬는데 그 앞에 그러나, 왜 이제 그러나라고 하는지 아시겠죠? 앞에서는 준비하지 말라고 했지만은 그러나 이제는 이게 이제, 어, 대조가 되는 거죠. 이제부터는 너희들이 스스로 준비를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이십칠 절에 보면, 삼십칠 절에 보면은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라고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나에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는다는 이 말씀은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의 말씀을 인용을 하셔서 예수님이 자신에 대한 일들이 다 지금 성취되어 가고 있는 중이다. 어, 이렇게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은 이는 그가 메시아 예수님이 자기 영혼을 버려서 자기 생명을 버려서 사망에 이르게 하나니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습니다. 그랬습니다. 예, 그건 무슨 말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범죄한 사람들과 행악자들과 두 행악자들과 함께 십자가에 못을 박히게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누구로 여김을 받았습니까? 범법자, 죄수로 여김을 받은 것이죠. 그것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기 위하셔서 범법자로 여김을 친히 받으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미 성경에 예언이 되어 있다. 죄수로 해서 죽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미 성경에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미 예언이 되어 있는 말씀이고 이 예언의 말씀을 따라서 성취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자, 그리고 삼십팔 절에 보면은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이 둘이 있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왜 지금 갑자기 제자들이 검이 칼이 여기 두 개 있습니다라고 왜 말을 할까요? 아까 어, 전대도 이제 가져가고 어, 배낭도 어, 가져가라 그랬죠. 어, 그리고 겉옷을 팔아서 뭐를 사라 그랬어요? 검을 사라 그랬죠. 예, 검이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서 사라 그랬습니다. 이제 다니다 보면 강도도 있을 테고 자기 신변 보호도 자기가 알아서 잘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검을 사서 막 공격하고 어, 싸우고 이렇게 해서 뭐 검을 사라는 것은 아니고, 지금 예수님이 하라는 주신 말씀은 칼 사라고 하는 말씀은 자기를 스스로 잘 보호를 해야 된다 하는 이런 측면입니다. 예, 그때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족하다 그러셨어요. 족하다. 그러면 얼뜻 이 문맥으로만 보면은 검이 두 개가 있으니까 두 개 있으면 충분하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기 쉬운데 그 뜻은 아닙니다. 여기서 이 말은 한국말로 쉽게 얘기하면은 예수님이 이제 검이 여기 있습니다 할 때 검 두 개면 충분하다 그 뜻이 아니고 앞으로 너희들이 험한 또 무서운 이러한 시대가 오는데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내가 지금 쭉 얘기를 했는데 그 말한 것이, 그 부분에 대해서 말한 것이 충분하다는 뜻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예. 충분히 내가 다 얘기할 말을 다 내가 했구나, 이런 뜻에서 예, 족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이 맞춰지는 거예요. 다 얘기했다. 충분히 내가 얘기할 것을 다 얘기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서 예, 감람산에 가셔서 이제 어, 마지막 간절한 이제 기도를 하시고 이제 끌려가시게 되는 그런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이 끝까지 정말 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 얘기를 제자들에게 다 해주고 이제 다 얘기했다, 이 말씀입니다. 이 족하다는 말은 충분하다 이 말씀입니다. 다 충분히 다 얘기했다 이 말씀입니다. 음, 예수님은 정말 우리가 예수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예수님은 이제 엄청나게 무서운 시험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로마군에 끌려가서 그 빌라도 앞에서 신문을 받고 채찍에 맞고 십자가에 끌려가서 십자가를 지고 가셔서 십자가에 처형을 당하시고 거기서 모든 수치를 다 당하시고 예, 고통을 다 당하셔야 되는데 정말 엄청나게 큰 어려움과 고통이 예수님에게 지금 바로 이제 앞에 닥칩니다. 그런데 제자들을 남겨두고 가는 제자들을 볼 적에 제자들은 아직도 서로 자르싸움하고 예수님 말씀하실 때 뭐 무슨 말인지를 지금 잘 못 알아듣는 장면들이 많이 있죠. 예, 베드로도 그렇고 다른 제자들이 하는 말을 통해서 예수님이 정말 얼마나 힘이 드실까. 자신이 앞으로 곧 이렇게 험한 일을 당하셔야 되는데 제자들은 전혀 지금 잘 깨닫지 못하고 있는 어린아이 같은 그런 예, 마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어머니가 먼 길을 떠날 때 자녀에게 음식이나 옷이나 이런 걸 다 챙겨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라고 다 이렇게 가르쳐주는, 가르쳐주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어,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 떠나니, 떠나시니까 그런 마음으로 이제 알려주고 계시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아시고 주님께서 모든 것을 어, 챙기시는 이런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그러면서 자신은 범법자로 취급을 당하셔서 십자가에서 희생당하시고 우리의 죄를 뒤집어 쓰시는 아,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참 우리는 오늘도 어, 이 주님을 감사하고 우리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정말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세바, 세바.